안녕하세요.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. 1월 29일 일요일 아침이고요. 지금 시간은 10시 정도 되었어요. 오늘 또 늦지막히 올라와서 <laughs> 여기 밑에 아이들, 테이블 밑에, 선반 밑에 아이들, 분갈이한 아이들도 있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고요. 요 아이들 한번 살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또 들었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눈 맞춤 해주세요. 자, 여기부터 볼까요? 요 분갈이 했던 저기 퍼플베리예요. 요 퍼플베리 제가 부탁드려가지고 데려온 아이인데 퍼플베리 예쁘죠? 요 다담 화분에 이렇게 4개 세트로 이렇게 쭈루룩 심어놨어요. 아유, 귀여워 귀여워. 자, 퍼플베리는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. 분갈이 한 지는 한 2주 정도 됐나? 그랬을 거예요. 여기 파랑색 군생아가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, 요 아이는 지난번에 영상 올렸던 미르백금 분갈이 영상 올렸었죠? 미르백금 아이예요. 미르백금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, 얘는 블랙 코코라는 아이예요. 블랙 깜댕이 코코. <laughs> 블랙 코코라는 아이. 요 아이도 요 다담다육 화분에서 이렇게 세트로다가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인이라는 아이고, 아인이 테이로사 지난번에 분갈이해줬던 아이 여기다 이렇게 놔줬고요. 그리고 루비, <coughs> 아이고, 루비 꽃대 올라오는 아이 데리고 왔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. 루비. 얘는 키스미라는 아이고요. 키스미 귀엽죠? 얘는 몽고젤리하고 얘는 리크셔나예요. <clears throat> 아유, 리크셔나가 저쪽에 안쪽에 있다가 요 앞으로 이렇게 조금 빼놔봤어요. 리크셔나도 예쁘게 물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여기 앞쪽으로 조금 빼놔줘 봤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는, 자, 뒤에는 금왕성이에요. 금왕성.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. 여기 꽃대가 부러져서 여기다 꼽아놨는데 <laughs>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. 꽃은 활짝 피지는 않았고 요 반대쪽은 그대로 꽃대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얘는 춥스 쌩얼 아이들인데 두 아이, 두 개의 화분에 있던 아이들 제가 구입해갖고 두 개 합식해갖고 이렇게 심어준 춥스예요. 이 춥스도 빨갛게 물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게 제가 빨갛게 물들여 보려고 합니다. 얘는 안손이고요. <clears throat> 안소니도 요 밑에서 잘 있어주고 있고, 저희 집의 라디칸스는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. 라디칸스 저희 집 것도 꽃대가, 꽃봉오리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긴 한데 아직 멀었습니다. 많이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요. 자, 얘는 나나후쿠미니 아가들 하엽 좀 보세요. 아이고, 요 밑에서도 하엽은 진단은 하엽 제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, 여기 온솔로도 이렇게 있고요. 캉캉이 분갈이해서 요 밑으로 내려놨어요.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저 위에 선반에 있다가 요 밑으로 내려온 아이고요. 얘는 핑크베라하고 별의 눈물 요 아이 두 아이들은 요 화분에다가, 세트 화분에다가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. 미니 황비왕은 이 아이도 오래됐는데 지난번에 저명가수 해주고서 아이들이 조금 괜찮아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니엔의 진주 모둠 합식한 아이들 잘 있어주고 있고요. 자, 여기 뒤에는 먼로 두 아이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준 아이들, 이 아이들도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제스타예요. 미소다육에서 데려와가지고 심어놨다가 분갈이를 한번 최근에 요 사각형 롱화분이 약간 롱화분이 있어서 제스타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어요. 세 개 합식한 아이들 예쁘게 자리 함께 해주고 있고요. 링구아스 3개 합식한 아이들도 이렇게 그 안에서 올 겨울 따뜻한 <laughs> 하우스 안에서 잘 견뎌주고 있는 링구아스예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작고 <clears throat> 링구아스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. 요 플로리디티는 생장점 없어졌다가 이렇게 군생아가를 이룬 플로리디티 아이들, 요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. 예쁘게 이 밑에서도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시설성도 그 뒤에 이렇게 있고요. 얘는 프리즘, 프리즘 요 아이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. 예쁘게 물들었어요. 그 밑에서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선반에서, 선반 밑에 쪽에 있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요. 얘는 아르케인이에요. 요 아르케인도 실방에서 구입했던 아이인데 풀분에 있다가 풀분에서 제가 탈출시켰어요. 자, 요 세트 화분 어제 얘는 분갈이한 아이예요. 아르케인. 요것도 다담 다육 화분이죠. 다담 마켓 화분. 아르케인도 이렇게 심어줬고요. 핑크로즈 영상은 아직은 안 올라갔지만 분갈이 영상 핑크로즈하고 피트라인하고 올라갈 거고요. 와인 피치금이고요. 얘는 레드 와인이라는 아이고, 얘는 자가로즈, 나나 후쿠미니 아가, 나나 후쿠미니 아가하고 자가로즈하고 이렇게 레드 와인하고 요 사각 화분에 이렇게 심어준 아이들 이렇게 한 자리에 같이 있어주고 있고요. 자, 일어나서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여기 위에 선반의 아이들은 너무도 예쁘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. 알록달록하죠?
요 밑으로 이제 내려가서 앉아볼게요. 자, 여기 아이들 금방 보여드린 아이들이고, 요 플레르 블랑크, 요 화분이 다담다육에서 서비스로 주신 아이인데 너무 <laughs> 귀엽지요. 플레르 블랑크가 잎장들이 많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줄기도 그렇고 제가 이렇게 다 분리해갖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줬습니다. 자, 요 화분 너무 귀엽죠. 서비스로 주신 요 화분인데 플레르 블랑크를 심어줄 만한 걸 찾다가 보니까 이게 딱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꽃처럼 심어놨습니다. 예쁘죠? 예쁩니다. 예뻐. 그리고 지난번에 분갈이해줬던 요 스노우 화이트하고 수연하고 이렇게 꼬맹이 합식해낸 아이들, 그리고 요렇게 잘 있고요. 얘는 플로리디티하고 헤라하고 저 위에 선반에 있다가 이 밑으로 쫓겨난 아이들 <laughs> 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<clears throat> 저기 해나님께서 선물해주신 펄분베르크금. 아유, 펄분베르크금 군생아가들. 이렇게 한쪽은 쌩얼이고요. 여기만 이제 금기가 조금 있어요. 아, 너무 예뻐, 이뻐. 이렇게 뿌리 잘 내려주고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펄분베르크금이고요. 얘는 큐비 루비틴트, 페리도트 아가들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, 밑에 아가들도 잘 성장해주고 있고, 얘는 을려심이에요. 을려심. 을려심 아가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얘는 데비철화도 제가 구입해온 아이들이고, 예쁘게 여기 코너하고 리토비 아이들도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있어요. 그 사이에 또 안소니가 하나 있죠. <laughs> 요 안소니는 동해에서 온 아이인데 여름에 좀 무너져가지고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. 조그만 콩분에 제가 심어놨습니다. 그래도 잘 살아주고 있네요. 안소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, 얘는 이제 코너 아이들, 축전도 있고, 자, 여기 얘가 위트버젠스예요. 한쪽이 약간 무너졌죠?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고, 수자나의 꽃 좀 보세요. 꽃대 <laughs> 조그맣게 올라왔어도 너무 귀여워요. 모건뷰티도 이렇게 꽃대가 살짝 쿵 이렇게 올라와 있고, 자, 여기는 이제 조금 못난 아가들 집합소입니다. 자, 이렇게 아이들 잘 있습니다. 리틀 잼도 이렇게 저희 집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. 쟤는 수미미티 지금 작년에 꽃대 잎장들 그 줄기가 저렇게 살아있는 거고요. 거기 밑에 아가들은 잘 살아있어요. 그래도 얘는 골드 너겟이라는 바이솔 아가예요. 탐보라하고 요 아이들은 제가 밖에다 안 내놓고 요 자리에다 그대로 놔주고 있어요. 다른 바이솔들은 다 밖에 있는데 그 아이들만 거기에 있답니다. 청양 바이솔에서 선물 받아왔던 아이들. <laughs> 자, 얘는 자제옥이고요.
여기에 이제 여기 꼬맹이들 몽블랑이랑 여기 안젤라랑 요런 아이들은 키르히네랑 이렇게 잘 있습니다. 꼬맹이들도 잘 있고, 자, 여기도 이렇게 저희 아이들을, 얘는 모닝듀예요. 모닝듀. 모닝듀 이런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, 자, 피어리스도 제가 어제 꺼내가지고 하엽을 좀 많이 떼어줬어요. 이 밑에서도 하엽은 다 지고 있더라고요. 자, 얘는 적개성이고요. 적개성도 빨갛죠? <laughs> 자, 얘는 저기 레드베리에요. 레드베리. 레드베리 떨어진 아이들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살아주고 있어요. 아, 여기 있는 레드베리는 이렇게 물들었는데 사무실에 레드베리는 색깔이 많이 빠졌습니다. 물등이 싹 빠졌습니다. 그리고 희성미인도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. 저희 희성미인 요거밖에 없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저희 아이들 간단하게 밑에 아이들 영상 한번 담아서, 주말엔 요 밑에 아이들은 주말에밖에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잠깐 영상에 담아봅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되시고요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.